튀김옷 전혀 없이 촉촉하고 맛있게 담백하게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는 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요리, 오늘은 통닭구이. 예. 왜 통닭을 구이를 선정을 했느냐? 여러분, 제가 이제 닭을 당뇨 있으신 분들 항상 권해드리는 음식 중에 하나였잖아요. 이 닭을 드시는 방법이 보통은 댁에서 드실 때 뭐 백숙 아니면 이렇게 끓여서, 예, 이런 방법밖에 없어서 배달 음식으로 드실 때 튀김, 예, 치킨 이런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그 튀김 옷 때문에 또 드시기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건 굽는 거니까, 튀김 옷을 입히지도 않고 그냥 굽는 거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튀김옷 없이 맛있게 닭의 영양을 쏙쏙쏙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위해서 제가 구이로 한번 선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재료들은 간단합니다. 그냥 짜잔, 아이고 무거워. 생닭 한 마리, 그리고 뭐 소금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늘, 그리고 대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후추랑 향신료 약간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 조금 있고요. 여러분, 통닭 손질 하시는 방법, 뭐 맨 처음에 사셔가지고 잘 깨끗하게 물에 씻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꽁지 부분을 딱 잘라 주셔야죠. 예, 이 기름 덩어리인데 이게 들어가면 누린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요렇게 속을, 예, 비워놨는데 이 안에다가 대파를 숭숭숭숭 넣고 같이 구울 거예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유에 소금, 후추, 바질, 향신료죠. 이렇게 세 가지를 섞은 물에다가 닭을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닭 위에 바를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 올리브유 5큰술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3큰술 넣어주시고, 그리고 후추 1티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 바질 또 1티, 소금도 1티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주면 되는데요.
이제 우유 속에 있던 닭고기를 빼낼게요. 아이고, 아우 참 이거 닭고기 <laughs> 참, 아우 너무 야들야들해서 <laughs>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아, 이거 마치 어머 어머, 아유 이건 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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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러분, 이거 다시 물에 헹구는 거 아닙니다. 그대로 사용합니다. 자, 아우, 야, 내가 통닭 요리는 처음인가 보구나. 이게 느낌이 <laughs> 느낌이, 야. 자, 이 닭에 대파 아까 준비해 놨잖아요. 대파를 먼저 꽂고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넣고, 어우, 어우. 자, 발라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어우, 이거 뭘로 발라야 되나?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마사지. 아, 여러분, 마사지. <laughs> 닭 마사지 할게요, 제가. 닭아, 오일 마사지. 여러분, 이 양념은 반 남기셔야 됩니다. 이따 뺐을 때 뒤집어서 또 반 묻혀야 되니까. 자, 이것만으로 충분할 것 같아요. 아이고, 야. 자, 다 발랐습니다. 이제 <laughs> 이거 빼서 그대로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네요. 자, 180도 25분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아, 통닭구이. 과연 마지막. 아이고, 아이고, 와우. 우선 100% 구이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예, 노릇노릇하게, 어우, 먹음직스럽게 구워졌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살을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좋아하는 부위가 따로 있습니다. 가슴살입니다. 그래서 자, 가슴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부드러워, 부드러워. 오, 야, 오, 아니, 오, 아, 뜨거워. 오, 맛있습니다. 육즙이 그냥, 예, 촉촉해요. 살이 촉촉해, 그냥. 아니, 간도 아주 딱 됐어요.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아유. 오, 야. 네. 파하고 같이. 파가 부족하네. 파를 더 넣었어야 되네. 근데 예상외로 파가 흐물거리지 않고 아삭함이 남아있어, 아직. 그리고 마늘도 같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백숙 만들듯이. 엄청 맛있어요. 튀김옷 전혀 없이, 예. 촉촉하고 맛있게 담백하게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는 통닭구이, 집에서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